스테이크. 오, 치즈.
한도는 나오.
야, 43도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덥다고? 어제 47도였대, 오빠. 알아? 와, 어쩐지. 어제는 진짜 밤에도 더웠어.
어, 어젯밤에도 없고.
도착. 도착.
예!
Oh, say welcome home. Are you checking in?
Yes.
What's your last name? I love that.
아, thank you. 숙소를 도착을 했습니다. 오, 엄청 좋아. 부엌도 딱 굉장히 깔끔하네.
응.
오, 대박.
응.
좋은데? 엄청 큼. 와라버거. 근데 뭔가 빵 상태가 건조해졌다.
<laughs> 말랐어?
말랐나봐.
그치.
오는 동안.
<laughs> 그러게.
고기도 말랐어.
그러게.
응. 저번에 먹었을 때보다 뭔가 빈약하다. 약간 머스타드 발려있어가지고 약간 놀이동산에서 먹는 햄버거 맛?
응. 그래. 난 뭐 많이 추가.
네? 뭐야, 혼자만 많이 추가했네?
뭐 안 했네?
응. 그러니까.
뭐 그래?
어이씨, 보여줘. 혼자만 이것저것 많이 추가했어요. 그거 공짜였어?
당연히 똑같아. 공짜야.
공짜였어?
응, extra lettuce 이런 거.
몰랐어. 그러니까. 이야.
오, 그러게.
애기들이랑 오기 좋겠네. 별로 없구나. 이야, 여기서 스파하면 진짜 장난 아니겠는데? 응? 스파 view 장난 아니죠? 이용, 짱인데? 오, 어마어마하잖아.
세도나 진짜 한가운데 있는 것 같다.
그니까. 이야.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그치 뭐 1박 2일이든 당일치기든.
아버님 좋아하시겠다. 되게 좋다. Thank you.
그때 생각난다.
오, 뭐?
레이크 하버스 가서 한판 뜬 거.
이야, view가 상당합니다.
스누피가 딱 보이네.
View가, 식당 view가 너무 좋아요. 가장 유명한 것 중에 하나가 저 스누피인데, 보시면 스누피가 보입니다. 보이시나요? 고기 먹자. 이게 나왔습니다. 오, 과연. 오, 맛있겠는데? 스테이크 먹어볼게요. 오, 맛있다.
야, 예쁜데. 응? 오, 되게 아기자기하다. 그치? 여긴 여자 이름 같다?
펫만 있다, 펫.
여기 여자 이름 같은데? 아니야?
깨 먹으려고.
아, 그치, 그치. 오, 지네, 지네. 야, 이거 봐. 오, 완전 이거 봐. 이거 진짜 아니야? 진짜 넣고 만든 거 아니야? 죽인 거?
그럴 수도.
그치? 이거 보세요. 징그러워. 좋은데? 분위기가 되게 좋다. 분위기가 제일 좋습니다. 오. 냠냠냠냠.
저거 우리 거기서 봤잖아. 가스램프.
응?
그 샌디에고 그 가스
응. 응. 응.
뭐 그 street 있었잖아. 하나도 안
거기 못 갔잖아, 우리. 나 자가지고.
어? 밤에 잠깐 나왔잖아, 그래서.
못 갔잖아.
그랬나? 그럼 은당인가?
나 아닌데 누구랑 갔니?
어, 아니야, 갔는데.
나? 나 안 갔다니까?
그래, 그럼 안 간 걸로 하지 뭐. 어? 저런 거 있다, 얘.
어이없네. 아, 대박. 이야, 진짜 멋있다. 기다려봐.
네, 요쪽이 낫겠다.
오, 지쳤니? 지쳤니? 대꾸도 안 하네. 마스크팩이 있거든? 마스크팩이 있는데 거기 한국말 써있어.
음.
대박이야. 달이 이렇게 밝다고? 커피를 내리고 있습니다. <laughs> 나는 딸기 우유.
와.
아침에 저희는 너무 덥기 전에 하이킹을 다녀오려고 합니다. 지금 저희가 가는 trail이 여기가 세도나가 기가 진짜 좋은 곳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vortex가 많은 곳. 응.
이게 미국에서도 그 전자기 파가 세기로 유명한 데인 것 같아.
응. 응. 그래서 막 유명한 스포츠 선수들이나 연예인들도 여기 기를 받으러 온대요. 그래서 저희의 목표는 그래서 기를 받고 로또를 살 예정입니다. 헬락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사실 세도나에서 가장 유명한 기가 가장 좋은 곳이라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진짜 많이 와요. 세도나에는 trail 코스가 진짜 많아요. 그래서 한번 오면 trail을 꼭 해보는 걸 추천합니다. 이 데빌스 브릿지도 엄청 멋있어요. Parking fee는 5불입니다. 자, 여기서 해가지고 티켓을 끊으면 돼요.
물 안 들고 내렸니?
아, 저기 차에 있는데 안 녹았어.
응. 아, 들고 가야겠다.
야, 들고 와라. 난 여기 있어도 되니?
부부는 뭐다?
일심이체라 그랬잖아.
응. 잠깐만 앞으로 갔다 오자.
뭐요? 다녀와.
이 진짜 간다 가. 시작을 해볼게요. 저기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trail이 조금 그래도 난이도가 쉬운 곳이어가지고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오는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거기가 길이 맞아?
어? 길 맞은 것 같은데?
여기는?
거긴 아닌 것 같은데? 아닌가?
가봐.
응.
야, 여기가 진짜, 여기가 비 맛집이야, 여기. 딱 이 flat한 곳.
맞아. 가봐, 사진 찍어줄게. 안녕하세요. 여기 사시는 분이세요?
어쩐지 다른 세상으로 가 있는 듯하다.
오.
까칠한 그와 대화를 나눌 수 있을지 제작진은 걱정이 된다.
네, 선생님. 선생님, 혹시 여기 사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오늘 그의 목소리를 들어볼 수는 있을까?
선생님, 여기 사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제작진은 까칠한 그를 방해하지 않기로 결정했다.
더 올라가지 말까? 힘든데?
올라가야지, 그래도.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운동 부족이 심각한 김나진 양. 예, 그거 같다고 아주 힘들어서 죽죠.
그거 같다고? 오빠 여기 경사가 몇 도인 줄 알아?
몇 던데?
Maybe.
<laughs>
Yay!
땀나. 배고파 오빠. 라면 먹고 싶어. 이 영롱한 자태를 보십시오. 맛있겠다. 오, 굉장히 잘 꾸며놨네. 예쁘다.
너무 멋있다.
여기 그림도 팔아, 오빠.
여기 아트 village야.
그니까, 오!
오.
대박. 엄청, 아쉽다.
혼신, 혼문이네, 혼문.
어머,
혼신.
여기 되게 어머님 좋아하실 것 같은데?
이게?
우리 엄마랑? 엄마들이 좋아하겠는데?
이거 진짜.
오, 나 찍어줘. 되게 예쁘다. 그치?
응.
길인가? 길인가 봐.
응, More Boutiques 이렇게 써있네.
재밌다.
잘 해놨다.
여기 오빠 그림도 있어.
갤러리도 많고 되게 사원 같다. 약간 샌디 느낌도 좀 나고.
응.
이쪽으로 가보자. 숙소 뒤편이야, 여기가.
숙소? 일로 가자.
아니, 그 레스토랑 뒤편. 도망, 도망.
진짜 웃기다. 어디 갔어?
혼자 막 도망가네.
말도 안 해주고 도망갔어. 뒤에서 울려서 알았잖아, 오빠가 도망간 걸. 포장하러 왔습니다.
자,
우리의 저녁. 팟타이, 바질 fried rice. 과연 맵기는 어떨 것인가? 두구두구.
짠.
아우, 진정한 휴식이다, 근데.
그러니까 휴가다, 휴가.
그치? 응.
또 너무 먹고 자고.
놀고 먹고 <laughs> 자고.
그래도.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일식 라면집인데 제가 원래 라면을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여기 저번에 와서 먹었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메뉴는 이렇게 있습니다. And I'll have a tonkotsu ramen.
Tonkatsu?
Yeah.
Okay.
And that's it.
Yeah. What is your nationality?
어?
Korean?
아, 그래.
Korean?
Yeah.
Ah, nice, nice.
<laughs>
He watches Korean drama movies all the time.
Really? <laughs> Thank you.
Careful, very hot. Careful, very hot.
Thank you. 오.
Very hot.
엄청 뜨거워.
You?
You're welcome.
네, thank you. 아, 진짜 맛있어.
저번에 이거 먹었던 거.
응, 먹어봐.
안 먹었어. 저번에는 이거.
Yes, sir. I got it. Thank you.
Thank you.
You guys ever heard of this movie? I'm not sure if it's a Korean movie. It's my favorite movie. I love this movie.
Which one? I heard that, but I
No?
Yeah, I didn't watch that one.
didn't watch it.
I love that movie. That movie is great.
<laughs>
I will try it.
Yeah, you guys.
<laughs> Yeah, thank you. The food was so nice.
You're welcome. Thank you all so much. Have a good day. You too.
Have a good day.